안녕하세요. 행정사 채수창입니다. 이 시간에는 빙판길 또는 폭설이 내렸을 경우에 그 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 가해자와 피해자의 문제, 그리고 또 제3자라고 볼 수 있는 도로관리청의 책임 문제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빙판길 또는 폭설 시에 교통사고 관련 도로관리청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사례로 승용차를 운전하던 중 도로 옆 인가에서 흘러나온 생활오수로 인한 그 빙판길에 미끄러지면서 가로수를 들이받아 부상당한 경우 도로관리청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 여부입니다. 도로관리청의 책임 여부는 도로의 위치, 장소적 조건, 도로의 구조, 교통량, 사고 당시의 교통사정 등 제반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구체적으로 판단해야 될 사항이라고 봅니다. 예를 들어서 배수시설을 같이 하는데도 갖추지 않았거나 빙판을 제외할 의무가 있는 경우 이런 적절한 조치를 하지 않았다면 교통사고에 대한 배상 책임이 있다고 볼 것입니다. 또 다른 사례로 대설주의보가 예고된 경우에 폭설 시 미끄러지면서 다른 차량과 충돌하여 부상당한 경우 보통 상대 차량을 상대로 과실 여부를 따지게 되나 그 상대 차량의 과실 여부를 떠나서 도로관리청의 대설주의보 인지 여부, 또 제설 대책을 제대로 수립하였나 여부, 적절한 조치사항을 하였는지 여부 등을 따져서 이 사고 예방대책 수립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규명하여 제설 작업을 소홀히 한 책임을 찾아 직무 혐의가 있는지를 밝히고 이런 것들이 규명되었을 경우 이를 통해 국가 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상으로 빙판길 폭설 시에 도로에서 교통사고 발생하였을 경우에 책임 문제를 알아봤습니다. 오늘 알아본 것처럼 가해자, 피해자 둘만의 책임 공방을 할 게 아니라 제3자라고 볼 수 있는 도로관리청의 책임 문제를 규명하여 새로운 해결 방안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봅니다. 이상 행정사 채수창이었습니다.